지금 이야기해볼 주제는 에스피오투와 저산소량 폐에서 혈액으로의 산소 수송에 대해 알아볼게요. 이 주제는 우리 몸에서 산소 공급에 대한 중요성에 대한 이야기인데 사실 평소에는 잘 알지 못하고 있지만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일단 에스피오투는 혈중 산소 포화도를 나타내고 저산소량은 폐에서 혈액으로 산소 공급이 충분하지 않은 상태를 의미해요. 이 두 가지는 우리 몸에서 생명을 유지하는 데에 굉장히 중요한데 그렇기에 우리는 어떻게 이를 관리해야 할까요? 첫째, 꾸준한 운동을 통해 호흡 기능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해요. 정기적으로 유산소 운동을 하면 폐 기능이 향상되고 산소 운반이 효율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어요. 둘째, 흡연을 자제하거나 피하는 것이 중요해요. 담배 연기는 폐에 해로운 영향을 미치며 폐 기능을 저하시키고 산소 공급을 어렵게 합니다. 셋째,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죠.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사를 하는 것이 폐 건강에 도움이 돼요. 넷째, 몸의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도 중요해요. 수분이 부족하면 폐 기능이 떨어지고 산소 운반 능력이 저하될 수 있으니까요. 다섯째, 스트레스 관리 역시 중요해요. 스트레스는 호흡을 얕게 하게 하고 폐 기능을 감소시키므로 정기적인 휴식과 심신 안정을 취하는 것이 좋아요. 요약하자면 산소 공급은 우리 몸에서 굉장히 중요한데 꾸준한 운동, 흡연 자제, 건강한 식습관, 충분한 수분 섭취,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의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것들을 신경 써야 해요. 폐 건강을 위해서 지금 보면 규칙적인 운동, 올바른 식습관, 습성과 외부적 요인에 유의하여 삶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에스피오투와 저산소량에 대해 알게 되었으면 일상에서 산소 공급을 유지하는 것에 좀 더 신경 써보세요. 모두에게 건강한 삶이 더 이상 만만치 않겠죠? 에스피오투와 저산소량에 대해 알게 됐으니 이제는 실제로 생활 속에서 신경 써보는 것이 중요해요. 규칙적인 운동, 올바른 식습관, 습성과 외부적 요인에 유의하여 삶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자신의 몸에 귀 기울이고 산소 공급을 유지하는 것에 좀 더 신경 써보세요. 건강한 삶을 위해 계속해서 관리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이를 통해 모두에게 건강하고 즐거운 삶이 될 수 있을 거예요.